무난한 상대로 좋아요. 살짝 반반 파밍을 해야 되는 상황? 진짜 맞구나. <laughs> 야, 지금 왜 말이 바뀌냐, 형님 진짜 죄송해요. 야. 님들 이번 판은 고대주와 블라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대주와 블라디는 여러분들 뭐가 좋냐면요, 고대주와 블라디는 이제 무난한 상대로 좋아요. 살짝 반반 파밍을 해야 되는 상황?
환영합니다.
그런 상황이 좋아요. 무조건 반반 파밍 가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고대주와는 이제 반반 파밍하는 상황. 고대주와가 왜 좋냐면요, 아씨, 근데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고대주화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속이랑 쿨감이랑 10초당 골드가 있어요. 이게 정말 좋아요. 진짜로 블라디미르한테 이속 중요한 거 알잖아요. 매드굿을 가는 이유가 이속 때문인데, 이속도 좋고요. 쿨감도 10%나 줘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10%. 그쵸? 10%에 2초당 골드에서 이속도 10이나 주고, 그리고 기본 체력 재생도 있어. 블라디미르한테 4개 다 좋아요. 4개 다. 그래서 드는 거예요. 반반 파밍하기 좋을 때. 도라방패 안 가도 될 때. 그러니까 뭐라 하지? 도라방패는 힘든 상대로 가는데 얘는 반반 파밍할 수 있는 애 상대로. 이게 사람들이 몰라요, 잘 좋은지. 왜냐면 서포템이 블라디미르한테 좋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 일단. 근데 진짜로 좋아요. 쇼메이커님도 이걸 자주 쓸 정도로 정말 좋아요, 진짜로. 이제 이 정도면 멘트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 나 당분간 멘트 좀 쉴게요. 나 진짜 한마디 한번 하면 이제 콧물 해야 돼. 개도 안 걸린다는 여름 감기 내가 걸려가지고 진짜 이게 뭐야. 감전 들 때도 가도 돼요. 감전 들 때도 좋아요. 근데 이거를 가면 이제 뭘 안 가도 되느냐. 제가 이거를 가는 이유가 또 뭐냐면 점화석을 안 가도 돼요. 점화석을 안 가도 돼가지고 정말 좋아요, 이게. 점화석을 안 가고 악마의 마법사만 가면 되는 거죠. 정말 좋아요, 정말. 집 가서 여러분들 쿨감템 2개 사올게요. 이제 쿨감 지금 벌써 30%죠, 여러분들. 쿨감이 30%인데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통찰력 5%, 10%, 10%, 그리고 쿨감, 성냥 쿨감 4%. 이게 나중에 40%가 돼요. 40%가 돼요. 깨달음 때문에. 45%가 돼, 나중에. 대박이죠. 45%를 이렇게 맞추는 거. 점화석 대신에 간다 생각하면 편해요. 그러니까 점화석보다 체력은 없는데 이속이랑 골드가 더 있어가지고 수급이 좋다는 거. 점화석보다 몸이 좀 약하긴 해요. 근데 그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만한 그런 수치인 것 같아. 지금 제가 신발이 없어가지고 좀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말자 14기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넌 죽었다 진짜. 야, 씨. 진짜 새루예요? 가짜구나. 아 근데 님들 블라디미르가 원래 말자 못 이기는 거 알죠? 여러분들 알죠? 알죠? 안다고 해줘 제발. 원래 못 이기거든요. 근데 진짜 카운터 챔프긴 해요. 근데 솔직히 제가 못했어요 방금. 그건 맞지?
새별업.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거의 사관왕이 아닌가. 오 진짜 너무 아프다 말자. 근데 말자 진짜 어떻게 이기지? 말자도 진짜 빡센 챔프인 것 같아. 뒤에 bottom 봐줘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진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40원 먹었다. 나이스. 말자 노텔? 말자 상대로 쌍둥이 그림자 괜찮겠다. 그렇겠네요. 근데 포식자 들면 갈 것 같아. 포식자 들면 쌍둥이 그림자 가도 괜찮을 것 같아. 매드구슬에 마간신. 이번 판은 근데 헤르메스 신발 신어도 되거든요 사실. 근데 안 신을게요. 저 말자 원래 빡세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당연한 거라서. 저는 한타 때 어차피 말자랑 안 놀 거거든요. 아 진짜 짜증난다. 앨리스 고치를 좀 빨리 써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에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선정치 필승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여러분들? 아니 한 번에, 아니 갑자기 훅 들어오는데? 아니 이번 거 한 번에? 아니 갑자기, 야 이게 그거구나. 아 나도 그냥 먼저 내가 욕을 했어야 됐나? 내가 앨리스 보고 아 뭐해요 고치 안 쓰고 뭐해요 진짜 이랬어야 됐나 여러분들? 그래야지 내가 이기는 거야? 지금 앨리스한테 11가 뭐라 하죠? 그렇지, 선정치 필승. 개무섭네 진짜. 야 11가 오히려 뭐라는 수준이죠? 아 근데 아니 갑자기 참아야 이기는 거라고? 그래 알겠습니다. 참을게요. 이거 전멸 징크스는 잡아줄 수 있을 듯. 나이스. 이거 협곡을 미끼로 말자 잘라냈다. 나이스인데? 말자 잡은 게 진짜 큰 게 말자가 1death였거든요? 말자 잡으면 이제 게임이 좀 풀려나갈 거예요 아마. 말자 때문에 힘들었던 건데 골렘이 있으면 골렘 빼먹고 빠지면 될 것 같은데. 골렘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투타가 잘렸구나. 아이고 까비. 이거 이번 판 밴시를 좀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말자 여기까지 오네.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와우 지렸다. 아 점멸이 없어가지고 앨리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침묵 걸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앨리스 나오면 바로는 되지 않나? 안 될라나? 안 될 것 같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타가 죽었네. 아이고. 나이스. 말자가 궁이 없어가지고 말자 궁 빠지고 싸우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제가 들어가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벤시 나왔으니까 벤시 사고. 아, 쓸집값이 안 나오네. 이거 쓸집값 모으러 가야겠네. 아, 쳤네 저걸? 실화야? 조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쪽이 투텔이라 가지고 볼리베어가 bottom에 왔으면 안 됐을 것 같긴 하네. 와드를 박으러 갔어야 됐네. 와, 이거 어떡하냐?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암울하지? <laughs> 애들. <laughs> 근데 11가 맞는 말 하기는 하네. <laughs> 아까부터 미치겠네. 아니야, 블라디미르 벤시가 좋은 게 아니라 말자 상대로 좋은 거야. 말자가 좀 뭐라 하지? 그게 좀 심해가지고 싸울 거면 싸우는 게 좋긴 한데. 아니야, 고치가 안 맞는다 아까부터.
적을
아, 뭐야, 저 쓰레쉬 안 죽었냐?
처치했습니다.
저게 안 죽냐? 어? 우리가 한타는 절대 안 지거든요? 일단 방금도 제가 궁 뭐냐 원딜한테 넣으면 원딜은 무조건 죽어야 돼요 일단. 그리고 이제 유목민의 메달 나왔죠. 유목민의 메달 가는 이유가 제가 유목민의 메달이 얼마나 좋은지 알려주려고 한 판이었는데 이번 판은 또 다른 부분으로 레전드인데 여러분들 그쵸? 다른 부분으로 레전드 판이라서 저 라바돈 돌고 풀 온 되면 게임 끝 날 것 같기는 해요. 어? 좀 건방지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3, 2, 1. 지금 충전한 다음에 EQ 평 궁극기 붙이고 난입으로 비벼주면서 징크스 잡고 쓰레쉬도 잡아주면 끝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난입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런 부분은. 난입이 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유목민의 메달이 좋은 게 적팀 시야를 내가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제가 시야 점수가 지금 29점이죠. 정글러랑 서포터랑 같이 잡아줄 수 있어.
전장의 지배자.
뭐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드 받고 빠집시다. 근데 지금 앨리스 아무 말도 안 하네. 야씨, 내가 1kill 2death 영어실 때는 만만했나 보다. 그쵸? 네, 1kill 2death 영어실 때는 진짜 세상에 제일 만만했나 보다. 하긴 블라디미르가 좀 만만해 보이긴 해요. 블라디가 미드에 있으면 좀 뭐라 하지? 정글러 입장에서는 화도 나고 그러거든요. 만만해 보이긴 하니까 나한테 뭐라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웃긴 게 <laughs> 여기서 앨리스가 나한테 뭐라 하고 나서 있잖아요. 시비르도 나한테 뭐라 하면 모르겠는데 <laughs> 시비르가 앨리스한테 뭐라 해. 그래가지고 <laughs> 시비르가 2대1 역공 맞으니까 이제 나중에 하는 말이 아무튼 블라디미르가 잘못한 건 맞아. <laughs> 그리고 이제 아무 말도 안 해. 아 진짜 여러분들 롤이 이게 마피아 게임이라니까? 마피아 게임을 왜 해? 롤에서 하면 되는데. 나 없는데? 저 없는데? 좀 기다려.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적 더블 킬.
나 풀 없어. 아이고. 왜 급발진을 해, 근데. 야, 바로 나온다, 이거. 싸워야 돼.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아, 야, 나이스! 스마 잘 썼다, 이번에는. Nice. Triple kill. 아, 그냥 게임하자. 형들, 집중 좀만 해. 다 왔어. 저 공어지팡이 사올게요. 진짜 맞구나. <laughs> 야, 쟤 왜 말이 바뀌냐, 형님, 진짜 좀. 야. 아니, 가짜구나 이래놓고, 솔킬 따고 가짜구나 이러고, 갑자기. 야, 진짜, 야, 이 판 레전드 판이네. 진짜 레전드 판이네, 이 판. 진짜 레전드네, 이거. 쌈 유화각 인정. 미치겠네. 새루 형 맞아요? 아, 뭐야, 가짜구나. 뭐야, 형 진짜네요. 형 구독 박았어요. 친추 좀요. <laughs> 아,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엽네. <laughs> 미치겠다. 여러분, 게임 끝냅시다. 끝내러 갑시다. 아, 앨리스를 끌었네. 앨리스 안 끌었으면 잡았는데.
살입니다. 더블 킬.
나 데미지 뭐야? 왜 이렇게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laughs> 야, 말자, 이거. 님 나 감기 걸린 그냥 싹 다 난 것 같아. 말자 때문에 너무 무서워가지고. 와. 이거 우리 앨리스한테 강한 정신력 줄게요. 앨리스가 나한테 욕을 했는데 강한 정신력 줘야지. 친추만 받아줘요. 말 안 걸게요. <laughs> 미치겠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그쵸? 앨리스가 나쁜 짓을 했는데 기분 나빴는데 괜찮아요. 그래, 맞지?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이게 블라디미르는 정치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거기서 어떻게 극복하냐의 문제인 것 같아.
다신 이렇게 널 놓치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